역대 대통령 그 누구도 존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장님은 존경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보내지 않습니다. 영원한 민족 민중의 의장 오종렬 선생님 영전에 당신을 보낸다 생각지 않습니다. 당신을 잃는다 생각지 않습니다. 큰 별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역사 속으로 자리를 옮기는 거라 하셨죠. 저 태산을 보니 여전히 거기 계시는군요. 강물을 보러 가니 거기 여전히 쿵쿵쿵 소리내며 흐르고 계시군요. 살아서도 이 땅 어느 곳에나 깃들어 있는 큰 바위, 큰 산이셨죠. 동학년 곰나루에 피 끓는 함성이었고 항일 무장투쟁의 기상이었고 4.19와 5.18과 60을 잇는 시대의 줄령, 역사의 파발마셨죠. 어느 인민들의 땅이 마를까 한시도 쉬지 않고 흐르던 맑은 물, 어떤 불이 하나 또 뿌리낼까 쏜살같이 쫓아나서던 천둥소리, 번개소리셨죠. 만인을 기르는 교사로, 만악과 싸우는 투사로, 만정에 사무치는 사랑으로 진정한 민족 민중의 참 교과서가 되어주셨죠.
그래요. 나는 당신에게서 고래를 보았죠. 사상은 깊게, 표현은 낮게, 연대는 넓게. 그래요. 나는 당신에게서 전설의 천둥새를 보았죠. 백두에서 한라, 한라에서 백두, 모든 4대 종파, 관료, 권위, 교조, 기회주의를 혁파하고 반제, 반전, 자주, 민주, 평화, 평등, 통일의 세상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고자 했던 불굴의 전사. 그래요. 나는 당신을 통해 비로소 새로운 변혁의 대지를 보았죠. 그러니 잘 가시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